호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이로다. 천만고 영웅호걸 북망산 무덤이여나. 자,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구원에 대해서, 종교의 구원에 대해서 이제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떤 이제 뭐, 저 멀리 메시아가 와서 구원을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은 아니야. 그거는 이제 저 먼 옛날 그냥 우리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또 올바르게 세상을 살라고 또 이제 종교적인 관점에서 이제 메시아를 이제 또 구원자를 이제 이 땅에 보내고 이제 한다는 그 내용입니다. 뭐 예수의 재림이라든가 불교에서는 이제 미륵부 출현이라든가 이런 그 여러 성인들이 나와서 또 이제 우리에게 이 지상낙원, 이 땅의 지상낙원을 이제 <clears throat> 건설하는 것을 목적으로 우리는 이제 이 생활을 한단 말이야. 근데 모든 사람들은 각자의 다 나름대로의 아무리 없는 자가 있는 자를 바라볼 때 저 사람들은 무슨 야, 그 근심 걱정이 없겠다 하지만은 또 그 사람들은 또 그 사람 나름대로의 모든 근심 걱정이 있고 또 없는 자는 없어서 근심 걱정이 있고. 그러니까 근데 이 생로병사, 애별리고, 원중해고, 구불듣고, 오음성고 이 사고팔고를 모든 사람은 벗어날 수가 없어. 하물며 신도 마찬가지고. 그래 우리는 모든 것을 이제 그 어떤 이제 이 고라는 것에 괴로움에 모든 이제 이 치우치다 보니까 다른 나를 이제 이렇게 좋게 해주는 구원자를 이제 종교적으로 원하게 되거든. <clears throat> 그렇지만은 모든 구원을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먼저 근본이 돼야 돼. 그래야지 구원을 받는 거지. 내가 바뀌지 않는데 무슨 구원을 받겠어. 어? 아무리 내가 사람을 많이 죽이고 하나님을 믿고 회개한다고 그 인성이 바뀌겠어? 절대 안 바뀌어. 그 사람은 또 그걸 용서받았다고 나오면은 나와서 또 사회에 나와서 행동하면 또 똑같은 짓을 똑같이 해. 진정한 참회가 아니기 때문에. 어? 뭐 감옥 가서 이제 살인자가 오늘 뉴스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그 <clears throat> 두 사람을 자기 성질 난다고 두 사람을 총으로 쏴 죽였어요. 사냥총으로. 그래 이제 이 99년도에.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사형을 이제 선고받았는데 아직 그 사형을 안 당했어. 그러다 보니 살다 보니까 이제 맨날 이제 사형 언제 당할지 겁이 나잖아. 그 공포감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헌법소원을 냈어. 사형제도 폐지해라. 나는 살고 싶다. 나는 하느님께 다 참회, 회개했다. 회개했으니까 나는 더 세상을 나는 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이 사람은 사람 죽이고 회개한다 그러면 이 세상은 진짜 문란한 거야. 그리고 회개라는 의미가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회개를 해서 용서를 받았다는 그 심리를 이제 부추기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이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회개를 대리만족을 하기 위해서 무엇에 의지해서 나를 정당화시킨 그 방법이란 말이야. 그 올바른 방법이 아니야. 불교에서는 이 어떤 잘못을 저지르면 그 어떤 나무나 이런 데 구멍을 뚫어서 그 못을 박았단 말이야. 못을 박았는데 못을 뺐어. 그렇지만 못자국은 선명하게 남아있어. 우리의 그 업은 그대로 선명하게 남아있어. 그러면 그 못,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으려면 100배, 1000배로 그대로 해줘야, 더 해줘야 돼. 남한테 100% 해야지만이 그게 이제 어떤 참다운 용서가 되고 회개가 되고 참회가 되는 것이지, 말로 참회하고 말로 회개하는 그런 의미는 아무런 <clears throat> 의미가 없어. 어떤 또 환경에 처하면 또 자기 욱하는 그 마음 때문에 또 똑같은 일을 반복을 해. 이런 게 무슨 참회가 되면 무슨 회개가 되겠어요. 그죠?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어제까지는 구원에 대한 것이 이제 스스로가 모든 것을 정해야지 바깥에 있는 구원자를 찾으면은 그런 어리석음을 범해. 나를 합리화시키기 위한 그 방편으로 쓴단 말이야. 자, 오늘은 이제 거기에 또 이제 이어서 오늘은 이제 도에 대해서 잠시 설명할까 합니다. 이 도라는 것은 이제 출가 수행자가 출가를 해가지고 나같이 출가를 해가지고 도를 구하는 건 쉬워. 다 잊어버리고 그냥 거기에만 매진하니까. 이거는 거기서 깨달은 출가 수행을 옛날에는 이제 이 부처님 당시에는 진짜 진정한 도가 이제 부처님 그 가르침을 금방 성문들이 어떻게 보면 금방 그 뭐 깨달음 얻을 수 있어서 출가를 했다고 하지만은 지금 세월이 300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 과학이 무수히 많은 걸 밝혀냈고 옛날에 3000년 전이나 2000년 전이나 이럴 때의 생각과 지금의 생각은 너무나 달라졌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보면 다 대학, 거의 다 대학을 나왔어. 젊은이들. 그러니까 다 깨어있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굳이 출가를 해야지 도를 이룬다. 이런 것도 이제 하나의 큰 이제 시대가 흐름에 맞지가 않아. 그러니까 출가자가 지금은 없어. 또 이제 목사가 되고 교회 목사가 되고 성직자가 되는 것은 쉽게 돈 벌기 위해서 진정한 그 하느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목사가 되는 거야. 그거를 가지고 말 잘하면은 사람 돈 버는 계기가 되고 또 가정을 꾸미고 살아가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성직자가 되는 거고, 진짜 도는 내 안에 있다고 그랬잖아. 모든 것은 구원도 내가 하고 이 도도 내 안에 있어. 그러면 우리 지금 이제 가정생활에 사회생활에 도는 막 펼쳐져 있어. 우리가 자각을 못할 뿐이야. 자, 우리는 수행자가 <clears throat> 혼자 몸뚱아리 수행하는 거 뭔 걸리적거리겠어. 그렇지만은 진짜 도는 내 가정 안에 있어. 부모는 자식을 이해하거나 또 부부는 서로 간에 존중하면서 거기서 하심을 배우는 거야. 부처님이 45년 동안 손수 탁발을 나가셨던 이유가 하심을 제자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심하는 법을, 나를 낮추는 법을 손수 가르치기 위해서 탁발을 하신 거야. 부처님은 여래 응공이라고 했어. 응당 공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신 분이지만 다 남이 고관대작이나 큰 왕들이나 귀족들이 상인 큰 부자들이 부처님 전에 얼마든지 공양을 갖다 바칠 수는 있어. 그렇지만은 부처님은 절대 그러지 않았고 모든 사람에게 골고루 찾아가서 복을 나눠주신 분이야. 공덕을 짓게끔. 응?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이 사람들은 우리는 이제 이 시대가 변하면서 탁발을 금지를 했어. 원래 탁발은 진짜 하심을 하는 데는 최고야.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수행자의 도는 이제 뒤로 제껴놓고 우리 이제 가정 속에서 우리 이제 일반 속에서 도를 이제 먼저 깊이 생각을 해야 돼. 우리가 부부간에 우리가 처음 사랑을 만나서 연애를 하고 부부간에 서로 인정해주고 모든 거 다 좋게 보는 것. 이것이 곧 하심의 시작이야. 왜? 마음을 낮추는 계기니까 그것이 서로에게 주고자 아낌없이 주고자 하는 그 마음이 또 보시면서 또 하심의 시작이야. 이게. 그러다 보면 또 서로 이제 또 나름대로 좋아서 이제 결혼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부득이하게 또 헤어지는 또 아픔도 있는 사람도 있어. 내가 또 모든 세상사 만물이 모든 그 사가 세상사가 내 뜻대로만 되지 않으니까 또 어떤 인연에 의해서 또 맺어지기도 하니까. 그래서 이제 둘이 부부가 이제 결혼을 했어. 결혼해서 보면은 또 서로가 20년, 30년을 따로 살다가 만났는데, 그것이 처음에는 이제 사랑을 할 때는 아낌없이 주다가 이제 내 것이라는 그 하나 가지고 이제는 도장에 딱 하나 찍어놓, 도장을 딱 찍었어. 찍으니까 이제 마음이 좀 약간 이제 느긋해지거든. 이제 뭐 이제는 뭐 법적으로 내 각자가 생각하는 거야. 지금 각자가 내 것이라는 이제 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좀 소원해질 수도 있어. 그 부부간에. 그러면서 이제 또 뭐가 나오냐면 서로의 이제 허물이, 흉어물이 보이기 시작해. 근데 그 흉어물을 보려고 할 필요는 없어. 왜? 상대방의 허물이 보이면 내 허물도 거기에 만만치가 않아. 내 흉어물이. 그러니까 뭐냐면 상대도 20년, 30년 각자의 그 독립된 세계에서 가정에서 살다가 만났는데 그게 쉽게 그렇게 융합이 되겠어? 안 그래요? 이때는 또 뭐가 있느냐면 인욕바라미를 해야 돼. 인욕. 참는 것. 참는 것. 이거 참, 이 가정생활하면서 도가, 육바라밀이 저절로 나와. 보시, 인욕. 거기서 인욕이 나와. 참는 것. 서로를 인정해주면서, 내 입장만 대변하지 않고 상대방 입장도 서로가 바라보면서 참는 인욕법을 또 배우는 거예요. 여기서. 이게 또 도야. 이게 도잖아. 우리가 이제 그 부처님께서 말씀하실 육바라밀만 행해도, 큰 깨달음 얻고 도를 이룬다고 그랬어. 거기서 우리는 인욕바라밀을 행하는 거야. 그러면서 또 무엇이냐? 이제 세 번째 정진을 하는 거야. 정진은 뭐냐? 자식을 낳았어. 자식을 낳지만 어려운 환경, 어떤 힘든 그 가정, 그렇게 뭐 쉽게 말하면 한여름에 자식을 낳으면 그 때 앞에서 자식을 이 배에 만삭을 불러가지고, 그걸 자식을 뱃속에서, 슬하에 그 뭐 10달 동안 태에서 이렇게, 고생하는 거잖아. 고생하지만은 또 아주 그냥 기쁘게 감수를 하잖아. 이게 정진이야. 정진 바람이. 참는 거. 인욕이면서 정진이 이루어지는 거야, 이게. 그러면 또 남편은 또 부인이 또 고생한다고 내 직장 갔다 와서 전화로, 여보, 뭐 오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또 이렇게 또 이제 살갑게 또, 이 가정을 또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그런 전화를 하고 또, 와서 힘들지 막 이렇게 위로를 해주는 게 이것 또한, 세상을 살아가는, 도란 말이야, 이게. 큰 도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보시, 인욕, 정진, 이제 또 그리고 이제 뭐더라? 아니, 이제 어쨌든 선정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이 참고 인내하고 하는 가운데 그냥 자식을 키울 때 모든 부모가 똑같이 <coughs> 자식을 대한단 말이야. 응? 그냥 부모라는 그 하나로, 어? 그냥 어떤 이제 아낌없이 막, 어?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하는 거야. 변함없이 헌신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이분법적인 잣대를 안 가진 게 선정이라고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이 어떤 내 자식을 위해서 이분법적인 내 어떤 딴 생각이 없어. 그냥 오로지 자식이야. 자식을 위해서, 어? 이렇게 헌신하는 거. 이게 곧 선정이나 같은 거야. 선정이. 어? 그러다 보면 또 세상을 자식을 위해서 또, 막 이제 이분법적인 사랑을 떠나서 베풀다 보니까 이제 자식을 또 점점점 이제 또, 어? 지혜롭게 내가 또 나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거든. 왜냐하면 자식을 안 낳을 때는 부모의 심정을 몰라. 어? 그렇지만 자식을 낳고 내가 자식을 길러보니까 그때 부모 심정을 이해를 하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지혜가 솟는 거야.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을 때, 나를 기르실 때 이렇게 애를 쓰고 고생을 하셨구나. 그러니까 또 이 세상이 또 돌아가는 또 신의 원천이기도 하고, 이것이 또 모든 조물주가 신이 우리에게 창조력을 준 것이거든. 창조력을 주면 또 계속 또 그 자손은 또 결혼해서 또 자식을 낳고 이것이 이제 계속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또 원동력이 되는 것이고, 이 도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내 가정 안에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도가 이제 펼쳐지는데, 그냥 몰라도 돼. 도는. 솔직히 돈은 몰라도 상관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만 하면 돼. 또 모든 게 힘들어 봐야지. 어? 번뇌가 치성을 해야지. 번뇌가 끝까지 올라가야지 도에 대한 갈구심이, 어? 생기는 거야. 얻고자 하는 마음도 여는 것이지. 번뇌가 없는데 무슨 도가 뭔 필요가 있어. 어? 안 그래요? 세상에 번뇌가 없고 쉽게 말하면 뭐 크게 뭐 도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데, 어? 도가 뭐가 필요가 있어. 어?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인식을 안 하면 괴로움이 아닌데, 우리가 모든 괴로움도 끝까지 치성을 해봐서 올라가 봐야지만이 거기서 괴로움에서 무엇인가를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찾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도라는 것은 뭐야? 단순히, 어? 내가 하늘을, 땅을 안 밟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게 도가 아니야. 행복이란 말이야. 도는 행복을 얻고자 하는 것이 도라. 우리가 행복을 얻고자 하는 그 마음이 도란 말이야. 도의 마음이야. 도라는 건 멀리 있는 게 아니야. 행복을 얻고자 하는 것을 하는 그 마음이 도를 수행하는 그 마음이다 이거야. 어? 그러니까 도를 멀리 찾을 필요가 없어. 내 바로 옆에 이 행복은 만들어지게 돼 있거든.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쓰느냐에 따라서 행복은 열리게 돼 있어. 모든 것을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으로 한번 어차피 겪을 거 부정으로 해서 내 몸과 마음을 상하기 전에 그냥 긍정으로 돌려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면 거기서 또 행복이 있잖아. 우리가 보통 암이라는 것도 주워 담아서 암이 생기는 거야. 보통 아침에 보면은 그냥 우리가 무슨 뭐 TV에 보면 아침에 아침마당이나 뭐 이렇게 보면 맨날 무슨 병, 무슨 병, 무슨 이거 그냥 죽자 살자 보면은 그런 거 보지 마. 어? 이 사람은 머릿속에 보고 듣고 느낀 것은 그대로 저장이 돼. 어느 순간인가 나와. 근데 내가 또 하다가 오늘 어떤 병의 증세가 이렇다니까 내가 그냥 모든 사람은 다 겪을 수 있는 증세야. 그런데 한번 이제 증세를 어떤 이제 감각이 오면은 그런 이제 감지가 되면은 내가 이거 암이 아니야? 이제 거기에 꽂히거든. 이게 암이 되는 거야, 이게. 그냥 무르듯이 그냥, 어? 물이 쭉 흐르고 있는데 앞에 돌멩이가 있으면 물은 비켜가잖아. 비켜가듯이 그냥 무심하면은, 어? 이 암은 크게 염려할 것은 못해. 옛날 어떤 그 스웨덴인가 어떤 그 아주 유명한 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학자, 이제 그 의학 박사가 하는 얘기가 있어서 병은 잊어버릴 때 사라진다. 병은 잊어버릴 때 사라진다. 병은 우리가 담아두기 때문에 생기는 병통이라, 어? 담아두기 넘쳐나서. 그러니까 모든 걸 아침마당 보는 것을 자제를 해. 그런 것을 굳이 뭐, 내가 알아둬서, 예방하면 좋다. 암 전문 환자도 암 걸려. 어? 아, 그 사람들은 뭐 예방할 줄 몰라서 안 하나? 어? 세상에 그러는 거야, 그냥. 어? 자, 얼마 전에 뉴스에서 보니까 98년도에 어떤 그 고등학생이 23층 아파트 베란다에 이제 들어가려고 저녁에 야간 공부를 하고 와서 보니까 열쇠가 없더래. 그래서 이제 그 창문 그 뒤를 담을 타고 넘어가다가 떨어졌어, 23층에. 어? 근데 그냥 꽝 그런 소리 나서 뭐 동네 마을 그 아파트 주민들이 나오고 경비가 나와서 보니까 <clears throat> 애가 차 위로 떨어진 거야. 차는 완전 박살이 났어. 지붕에 떨어졌는데 애는 털고 일어나더래. 조금 타박상을 입었어. 지금 그냥 그 자리 맨 땅에 떨어졌으면 완전히 다 그냥 쉽게 말하면 뼈마디는 다 분해됐을 거야. 살 사람은 그렇게 살아.
어떤 사람은 접시물에도 코 박고 죽어. 죽을 사람은. 그러니까 그냥 내가 <clears throat> 담아두지 않고 있으면은 자연적으로 세상은 흐르게 돼 있어. 그냥. 그렇지만은 또 예방 차원에서 또 종교를 믿으면 올바르게 종교를 믿고 열심히 기도하면은 그나마 조금 뭔가 다른 힘이, 종교의 힘으로 또 기운을 바꿔주니까 안 좋은 기운들을 차단을 시켜서 예방은 할 수 있어. 하지만은 모든 것은 그냥 흐름대로 살면 돼. 흐름대로. 흐름대로 살면서 노력을 해야지. 흐름대로 산다고 해서 그냥 무방비로 그냥 뭐 감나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 아니고 열심히 살되 노력하되 그냥 흐름에 맡기면은 가장 내 일신에 편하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성불하십시오.